네, 지금까지 이런 성탄절은 없었다. 성탄잠금해제 보이는 라디오. FM 999 메가톤 헤르츠, 여기는 핫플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일일 방송을 맡은 DJ 주디입니다. 오늘은 11월 25일 모두에게 의미 있는 성탄절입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성탄절이란 말이 싫고 크리스마스라는 말이 좋았던 것 같아요. 크리스마스 하면 더 세련돼 보이고 더 멋져 보였을까요? 왜 그랬는지 알 수 없지만 사실 다 똑같은 말이었습니다. 성탄절이나 크리스마스나. 그래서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메리 성탄, 메리 크리스마스. 자, 첫 번째 코너죠. 사연을 읽어드려요. 전국 팔도의 사연을 받아서 대신 전해드리는 코너입니다. 첫 번째 사연이 도착했습니다. 전포동에 사시는 송세혁님께서 보내주신 사연 읽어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교회를 다니는 중학생입니다. 이번 주에 저희 목사님께서 성탄절 행사를 하신다고 했어요. 그런데 성탄을 잠금 해제한다니 이게 무슨 말이죠? 알려주세요. 핫플 청소년 유튜브 만세. 네, 이렇게 왔습니다. 아주 귀한 사연이네요. 우리 송세혁님, DJ 주디가 들어보니까요, 성탄절이 잠겨있는 것 같아요. 잠겨있으면 제대로 보낼 수가 없잖아요. 성탄절의 주인공은 우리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님을 생각하고 감사하고 찬양하면 잠금이 해제될 수 있지 않을까요? 우리 사연 보내주신 송세혁님, 잠금 해제된 성탄절 보내시기를 바라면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애플에서 나온 신제품이죠. 맥북 프로 레티나 디자이너들이 30일 밤샘 작업하면서 간식으로 먹었던 우리 세척사과, 다농인의 세척사과 한쪽 보내드릴게요. 쇼타임. 두 번째 사연입니다. 거제도 거제리에 사시는 우리 김강패님께서 어떻게 하면 크리스마스를 잘 보낼 수 있을까요? 제 손에는 두 주먹에 굳은 쌀밖에 없네요. 라고 김강패님께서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크리스마스는 크라이스트의 마스가 합쳐져서 탄생한 단어래요. 예수님 더하기 Mass. Mass는 보내다 라는 뜻이랍니다. 예수님을 보내신 날이 오늘 크리스마스니까 우리 애청자 김강패님, 오늘은 꽉 쥔 주먹을 펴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즐거워하면 가장 멋진 크리스마스가 될 것 같아요. 우리 김강패님 크리스마스 잘 보내시라고 차가운 날에 더 매력 있는 선물이죠. 얼죽아, 얼어 죽어도 아바이순대, 스타밥스에서 아바이순대 상품권 보내드리겠습니다. FM 999 메가톤 헤르츠, 여기는 핫플 보이는 라디오입니다.
네, 어느덧 <laughs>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지만 어느덧 마지막 사연입니다. 마지막 사연이 왔네요. 부산 엄궁동에 사시는 우리 박필립님께서 보내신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식을 좋아하는 고등학생입니다. 그런데 매일 엄마가 오징어 볶음, 멸치 볶음만 해줘서 밥 먹기가 너무 힘들어요. 크리스마스에는 색다른 요리가 먹고 싶은 나 어떻게 하면 좋죠? 추천해 주세요. 라고 사연 보내주셨습니다. 네, 너무 힘들겠어요. 편식하는 게 아닌데도 멸치볶음만 식탁에 나오면 저도 컵라면 물 받을 것 같은데요. 네, 오늘은 성탄절이니까 색다른 볶음 요리, DJ 주디가 자신있게 추천하는 볶음 요리, 두구두구두구두구 누가 볶음 요리 2장 11절 14절을 추천드려요. 네, 성탄절에 너무 걸맞는 일용할 양식입니다. 우리 누가 볶음 한 조각 베어 먹어 볼까요? 제가 11절 14절을 읽어드릴게요. 오늘 다윗의 동네에 너희를 위하여 구주가 나셨으니 곧 그리스도 주시니라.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니라. 네, 우리 애청자 박필립님, 누가 볶음 오늘 맛있게 먹고 성탄절 멋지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DJ 주디와 함께하고 있는 보이는 라디오, 네, 코너 속의 코너죠. 핫플 삼행시인 대회 이벤트 기다리고 있습니다. 지금 한번 시작하도록 하죠. 네, 말 그대로 삼행시를 가장 멋지게 지어주셔서 오늘 밤 9시까지 핫플 청소년부 우리 반 선생님께 개인톡으로 보내주시면 우리 심사위원이 뽑아서 엄청난 상품을 드립니다. 삼행시인 대회 상품을 좀 소개해 드릴까요? 1등상 7만원 상당의 무신사 패딩, 2등상 5만원 상당의 신발 상품권, 3등상 올리브영 상품권, 4등상 치킨콜라 교환권, 5등 크리스피 도넛 한 더즌을 보내드립니다. 여러분, 여기서 끝나면 우리 핫플 청소년부 조금 아쉽겠죠. 그래서 응모해 주시는 분들께 대부분 선물을 보낼 수 있도록, 네, 아주 아주 맛있는, 아주 아주 색다른 우리 유튜브 그 뭡니까? 많은 사람들이 뭐 먹는 그런 그 과자가 있던데, 네, 컬러볼인가? 그거 준비했습니다. 그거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네, 어마어마한 상품이 걸려있는 삼행시인대회. 자, 그럼 제일 중요한 제시어 드려야겠죠. 자, 크리스마스 오늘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예수님입니다. 오늘 삼행시인대 제시어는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이 세 글자로 창의적이고 재밌고 의미 있는 그 감동적인 삼행시를 지어주셔서 우리 핫플 보이는 라디오로 지금 보내주십시오. 핫플 반선생님 카톡에 꼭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 오늘 밤 9시까지입니다, 여러분. 꼭 보내주세요. 삼행시도 고민해보고 오늘 하루도 우리 전포교회 유튜브에서 성탄 감사 예배도 드리고 맛있는 것도 먹고 오늘 하루 동안 누구보다 더욱 예수님의 나심을 기뻐하는 우리 애청자분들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FM 999 메가톤의 핫플 보이는 라디오, 우리 다음 특집으로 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DJ 주디였습니다. 참고로 주디는 저 학교 다닐 때 우리 형들이 지어주신 별명이에요. 한 번도 오디오가 쉬는 일이 없다고. DJ 주디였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인사하고 마칩시다. Happy Merry Christmas.